안녕하세요. 매일 프로토 마킹하는 하윤입니다. 프로토 89회차 11월 2일 챔스 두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전문가의 유료픽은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무료 공유방 링크는 하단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분석은 2일 오전 2시 45분 포르투와 AT 마드리드의 대결입니다. 먼저 홈팀인 포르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포르투는 지난 라운드에서 브뤼헤를 대파하고 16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4골을 기록한 이란산 스트라이커 타레미의 폼이 절정인데 에바니우손과 오타비우가 그를 지원할 것입니다. 단 페페와 우리베, 카르모는 이번 경기에서 결장합니다. 다음은 원정팀인 AT 마드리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틀레티코는 수시즌 만에 16강에 나서지 못합니다. 우승권팀을 잘 괴롭히는 막강 수비팀인데 이번엔 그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요렌테와 르마의 부상과 코케의 이탈도 팀에게는 악재였습니다. 유로파 토너먼트 진출이 남아있기에 마지막 경기에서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두 팀 간의 경기를 예상해보면 조 1위와 3위를 지키려는 두 팀 모두 승리가 간절하기에 공격적으로 임할 것입니다. 포르투가 16강 진출로 기세를 탔지만 중앙 수비가 붕괴 직전입니다. 그리즈만이 위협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고 카라스코와 펠릭스가 원정에서 포르투의 수비를 공략할 수 있습니다. 추천 배팅입니다. 이번 경기는 오버가 예상됩니다. 승무패는 프로토 공유방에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분석은 2일 오전 2시 45분 레버쿠젠과 브뤼헤의 대결입니다. 먼저 홈팀인 레버쿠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레버쿠젠은 챔스 조별 예선 통과에 실패하며 유로파 토너먼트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인카피에가 징계로 빠지는 것을 제외하면 전력 누수도 없기에 전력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공격진과 중원의 라인을 올려 공격적인 운영을 할 것입니다. 다음은 원정팀인 브뤼헤 말씀드리겠습니다. 브뤼헤는 조 2위가 되면 각 조의 1위 팀을 상대해야 하기에 승리가 필요합니다. 보야타와 누사가 지키는 수비 라인은 탄탄하고 바나켄이 그들을 잘 보호하고 있습니다. 다만 수비의 주축인 실라와 오도이를 비롯해 볼란치 오네디카가 징계로 결장합니다. 두 팀 간의 경기를 예상해보면 레버쿠젠은 원정에서 분패하긴 했지만 경기력상으로는 상대에게 밀리지 않았습니다. 또 이 경기는 풀피스로 나서는 홈경기이기도 합니다. 결장자가 많은 상태에서 원정이 부담스러운 브뤼헤를 상대로 쉬크와 디아비, 아들리 등이 경기 내내 브뤼헤를 공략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입니다. 이번 경기는 레버쿠젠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언오버는 프로토 공유방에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사설 없는 리얼 프로토 공유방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가입이나 금전 요구 없이 바로 입장되는 공유방입니다. 전문가들의 유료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분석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